귀에다가 거는 건데 망이는 아마 이걸 패션 아이템으로 쓰는 것 같아요. 이렇게. 오, 홀났다 홀나. 안녕! 장난감 탐구생활의 캐리예요. 오늘은 짜자잔! BT21 유니버스타 세 번째 버전을 탐구해볼 거예요. 그럼 탐구 시작! 캐리가 저번에는 첫 번째, 두 번째 버전을 탐구해봤는데 오늘은 짜잔! 세 번째 버전을 가지고 왔어요. 이 포장지가 시커먼 거 보니까 우주 컨셉인 것 같죠? 별들도 있고 별똥별이 막 지나가는 이 흔적도 있어요. 이 안에 피규어들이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저번에는 반이 하얀색도 있었고 파란색도 있었거든요. 이번에는 어떤 모습일지 기대되는데요. 자, 한번 꺼내볼게요. 야! 와우! 와, 친구들 이것 봐요. 반 너무 예쁘지 않아요? 색깔이 보라색이에요. 캐리 배경지랑 똑같은 색깔이네요. 그리고 이렇게 봉지가 검은색 우주로 되어 있어요. 자, 그럼 여기에 7개의 반들이 있는데 하나하나 차근차근 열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는 주르르르. 오! 친구들 이것 봐요. 코야가 나왔네요. 자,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우와! 대박! 이것 봐요. 몸이 반짝반짝 광택이 나요. 그리고 이렇게 얼굴이 움직일 수 있고 팔도 자유자재로 이렇게 돌아가요. 다리도 이렇게 움직일 수 있고. 와, 몸 색깔이 너무 예쁜데요? 자, 그럼 코야의 아이템을 한번 꺼내보도록 할게요. 짜잔! 코야의 아이템은 이렇게 무대가 나왔어요. 이 무대 위에서 이렇게 마이크를 손에다가 들고 노래를 부르는 예쁜 무대예요. 그리고 코야는 이렇게 모자도 같이 나왔는데 옆에 보면 귀가 나올 수 있는 부분이 뚫려 있어서 이렇게 짠! 예쁘게 모자를 씌워줄 수 있어요. 오! 우리 친구 뭔가 힙합 스타일인데요. 노래 잘하나요? 네, 노래 자신 있죠. 오, 대단해요. 자, 그리고 이렇게 코야와 함께 나온 거는 BT21 팜플렛! 짜자자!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예쁜 그림에 그려져 있네요. 자, 뒤에는 이 안에 있는 피규어들 모습인 것 같죠? 자, 이렇게 첫 번째 코야가 나왔고 두 번째 피규어를 열어보도록 할게요. 와, 친구들! 이번엔 쿠키가 나왔는데 이번에도 역시 몸이 반짝반짝, 너무 눈부셔. 광택이 장난 아니죠. 자, 여기 뒤에 보면은 꼬리에 하트 모양 엉덩이가 있고요. 자, 우리 쿠키의 아이템도 꺼내보도록 할게요.
짠! 쿠키도 이렇게 무대가 나왔는데 여기 위에 보면 전광판이 방향에 따라서 그림이 바뀌는 전광판이에요. 잘 보이나요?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쿠키도 역시 이렇게 마이크, 핸드 마이크가 나왔고요. 또 머리에 쓸 수 있는 아이템 헤어밴드가 나와서 이렇게 한쪽 귀에다가 씌워줄게요. 자, 여기 받침대에다가 발을 올리고 무대 위에 세워주면 짜잔! 너무너무 귀여운 쿠키 완성! 아, 이번에 나오는 친구들은 다 이렇게 무대 위에서 노래하는 컨셉이구나. 자, 그럼 세 번째도 기대되는데 이번에는 여기 앞에 있는 이 친구를 열어보도록 할게요. 세 번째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치미! 치미! 치미다! 와, 너무 귀여운 치미가 나왔어요. 치미는 과연 어떤 모습일까? 짜자잔! 치미는 옆에 이렇게 세울 수 있는 스피커가 있고 안경이 아이템으로 있어요. 자, 이렇게 머리 위에다가 살짝 씌워주는 게 멋이거든요. 자, 그러면은 우리 친구들을 일렬로 세워볼까요? 짠! 와, 이렇게 모이니까 더 빛이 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친구들 특징이 다 마이크에 이름표가 달려있어요. 자, 그러면은 이번에 네 번째 친구도 불러볼게요. 네 번째는 느낌이 뭔가 타타 느낌인데? 짜잔! 타타. 아! RJ! 나 RJ라 얘기하려 했는데. 와, 대박! 친구들, RJ가 다른 친구들보다 이렇게 피규어가 크잖아요. 그래서 여기가 잘 <laughs> 만져지는데 엄청 매끈매끈해요. 진짜 미끄러워요. 엄청 엄청. 그리고 다리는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앉을 수 있어요. 짠, 두 다리가 함께 움직이고 목도 역시나 이렇게 자유자재로 돌아가네요. 자, 그럼 RJ 아이템을 꺼내볼게요. RJ는 이렇게 노트북에 붙일 수 있는 스티커가 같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 스티커를 붙여주도록 할게요. 자, 우리 RJ는 이렇게 다른 친구와는 다르게 디제잉 박스 앞에서 DJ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노트북이 같이 나왔어요. 노트북은 말랑말랑해서 이렇게 접었다가 폈다가 접었다가 폈다가 할 수 있는 아이템이고, 또 여기 안경, 선글라스 고글이 같이 나왔거든요. 오, 너 되게 멋진데. RJ! RJ까지. 자, 4명의 친구가 나왔습니다. 짜자잔. 자, 그럼 이번엔 계속해서 다섯 번째 친구! 이번에는 왠지 망이로 찍어보겠습니다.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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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와! 타타! 내가 왜 항상 처음 생각한 게 나오지?
타타! 짜자잔! 오, 우리 타타 예쁘게 옷을 입고 있군요. 친구들! 타타도 아까 치미처럼 똑같은 스피커가 나왔어요. 아, 근데 여기 뒤에 보니까 치미와 타타의 피규어 그림이 스피커에 그려져 있네요. 그래서 헷갈릴 일은 아마 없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스피커를 세워두고 타타는 아이템이 모자가 나왔어요. 짠! 예! 요즘은 모자를 이렇게 약간 삐딱하게 써주기도 하지. 자, 그리고 타타의 마이크까지 슈 하면 짜잔! 너무너무 귀여운 타타까지 완성! 자, 이번에는 내가 꼭 맞춘다. 너 슈키지? 나와! 슈키! 망이네. 아, 왜 꼭 하나씩 이렇게 밀어서 얘기하는 거지? 어쨌든 망이. 짜잔! 망이가 나왔습니다. 자, 우리 망이는 뒤에 있는 이 갈기털 꼬리도 함께 있죠. 고개도 이렇게 돌아가고요. 그리고 망이도 이렇게 위에 전광판이 달린 무대예요. 전광판은 이렇게 각도가 움직이는 것에 따라서 여러 가지 사진이 보입니다. 망이 아이템은 헤드셋이에요. 헤드셋은 귀에다가 거는 거니까 이렇게 귀에다가 거는 건데 망이는 아마 이걸 패션 아이템으로 쓰는 것 같아요. 이렇게. 오, 홀났다, 홀나. 자, 망이 나왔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 친구들 말 안 해도 알겠죠? 슈키! 친구들, 슈키는 왜 반짝이가 없죠? 다른 곳에 반짝이가 있겠죠? 짜잔! 친구들, 슈키의 무대를 한번 감상해 볼게요. 자, 무대에 전광판이 엄청 큰데 이렇게 여러 가지 글자가 보이죠? 자, 하나는 BT21이라 적혀있고 하나는 그림. 그리고 슈키는 이렇게 대형 카메라가 있어서 우리 슈키를 이렇게 가까이 찍을 수 있어요. 그리고 특이하게도 다른 친구들은 이렇게 핸드 마이크인데, 이 손에 드는 마이크인데 슈키는 이렇게 세우는 스탠드 마이크예요. 여기 앞에 이름이 적혀 있고 또 슈키 아이템은 BT21이라고 적힌 마스크가 아이템이에요. 마스크를 씌워줘 볼게요. 짜자잔! 슈키! 근데 다른 친구들은 이렇게 옷이 반짝인데 슈키는 반짝이가 없어요. 아마 옷을 입지 않아서 그런 것 같아요. 대신 이렇게 큰 대형 카메라가 있어서 슈키는 든든해 보이는 것 같네요. 자, 그럼 우리 친구들을 한번 한쪽으로 정리해 볼게요.
짜잔! 친구들, 이렇게 캐리가 정리해봤는데요. 정리하다가 알아낸 사실! 짠! 여기에 보면 망이와 쿠키 있잖아요. 무대가 보면 딱 반씩 갈라놓은 것 같지 않나요, 꼭? 그래서 얘를 이렇게 딱 붙이면 무대 한 개가 완성이 됐어요. <gasps> 와우! 그러면은 우리 친구들도 다 이렇게 연결시켜 볼까요? 자, 캐리가 이렇게 다 모아봤는데, 오, 마치 무대 한 장면을 보고 있는 듯한 느낌이에요. 와우! 잠깐만. 좀 뭔가 움직인 것 같지 않아요? 캐리, 우리를 무대에 세워줘서 고마워. 보답으로 노래를 들려줄게. 얘들아, 준비됐지? 응, 물론이지. 시작한다. DJ, IJ, Song, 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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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P. 이건 내가 좋아하는 노래인데? 예, 예, 예. 예, 예, 예. 하하, 예, 예, 예. 친구들 일어나실게요. 예, 예, 예. <laughs>